지금 맨발 걷기 지금 바닷가 맨발 걷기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요. 검은 모래에서 시작합니다. 여수 봉화산 산림욕장에서 황토길에서 저희들이 맨발 걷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점심 식사 후에 다시 만성리 해수욕장에 바닷가 접지, 바닷가 맨발 걷기 슈퍼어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 정말 갈매기 이렇게 눈앞에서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 보이고요. 앞에 조그만한 이렇게 배들도 떠 있고 함께 오신 분들 이렇게 맨발 걷기 현재 시작하고 있는데요. 그 전경이 가을의 바닷가 정말 아름다운 경치입니다. 지금 서서히 맨발 걷기 하는 인원들이 한두 명씩 이렇게 늘어나는데요. 현재는 바닷물이 계속 이렇게 밀려 들어와 가지고 파도가 계속 이렇게 세지고 있습니다. 파도가 계속 세진데요. 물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좋습니다. 파도 소리 들으면서 한번 계속 걸어가 보겠습니다. 만성리 해수욕장은 원래 이렇게 검은 모래로 유명합니다. 이 검은 모래도 유명하고 특히 이게 자갈길이 많아 가지고요. 우리 여수에 사신 분들은 이 자갈길에서 맨발 걷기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그런 장소가 이렇게 여수 만성리 바닷가입니다. 지금 검은 모래를 계속 걷고 있는데요. 물이 계속 이렇게 파도가 쳐서 오고 있습니다. 유광종님, 부회장님, 만성리 바닷가 자랑 좀 해보세요.
만성리는 맨발 걷기의 3단계가 준비되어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첫째, 고운 모래, 두 번째, 약간 중간 모래, 센 모래. 그래서 맨발 걷기가 지압의 1, 2, 3, 3단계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여수의 맨발 걷기 명소 여수 만성리 해수욕장으로 오세요.
아하, 좋습니다.
화이팅!
여수 사람들은 만성리 바닷가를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만성리는 섬진강 물이 모이는 곳하고 남해 물이 모이는 곳이라 여기가 물이 깨끗해요.
네. 아,
그리고 해류가 가장 빨리 적용이 되는 곳이라 물이 또 겨울에도 그렇게 찹지 않아요. 그래서 추천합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이것은 모래도 있기 때문에 또 검은 모래가 또 유명하잖아요.
검은 모래, 그렇죠.
그러니까 꼭 관광객들은 여기를 꼭 오는 곳 중에 핫스팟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연인들의 거리가 돼요, 여기가. 예. 그리고 또 음식도 맛있고. 그러니까 꼭 오시기 바랍니다.
아, 여수 밤바다.
아, 여수 밤바다.
<laughs> 그래요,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대로 설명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아, 앞에 지금 바다 물새들이 바다에 둥둥 떠 있습니다. 지금 만성리 바닷가 맨발 걷기 인증샷을 맨발꽃을 피웠습니다.
여기. 은경 씨, 지금 찍은 거는 다 여기 맨발방에 올리게. 즉석 즉석에.
현재 8분, 총 12명인데요. 우선 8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아이고, 역시 맨발 걷기 꽃은 맨발꽃입니다.
세 사람 오고 계세요.
인증샷 좋습니다.
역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많이 하신 분들은
한마디.
만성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지금 말씀하신 분이 여수 총무님이세요.
<laughs>
다음에
만성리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맨발 걷기 진.
좋아요.
예.
<laughs>
우리 영선님 금방 지팡이 만들었네.
금방 지팡이 하나 만들었습니다.
<laughs> 만성리 소감.
아, 너무 공기도 좋고요.
예.
발의 촉감이 너무 지압도 잘 되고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 다음 우리 광양 지회장님, 박종만님.
만성리 한 2달 만에 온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올겨울 동절기 100일 대장정 대비 저희 개인적인 목표가 올겨울은 땅이 아니고 배알도 수변공원에서 어싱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새로운 목표 설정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참석하신 모두 건강하게 동절기 100일 대장정에 꼭 참여하셔서 토기의 건강 목표를 달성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조금 제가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올 겨울에 100일 대장정은 배알도 수변공원 바닷가에서 100일 동안 맨발 걷기 하겠다 이 말이죠.
예. 예. 그렇죠. 추가.
아,
여의치 않을 때는 이제 보완하는 걸로 하고 추가 배알도로 가겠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욕심 많으시네.
예.
바닷가 슈퍼싱 화이팅!
욕심보다 변화를 한번 추구해 보려고 합니다.
아, 그래, 변하십시오.
<laughs> 그렇죠.
<laughs> 전해야 산다.
아, 예.
아, 좋습니다.
그래야 작년 야, 뒤로
그래, 맞아.
뒤로 내려와요.
빼!
뒤로 빼.
1m!
안 돼, 안 돼.
야, 그러면 낚시를 쓴다. 자, 자, 맞아 봐요.
지금 맨발 인증샷을 바닷물하고 함께 찍기 위해서 지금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빨리 동그라미 제대로 빨리 만져. 만들어.
자, 바닷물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와요.
여기.
찍으세요.
많이 들어온다.
아, <laughs> 슈퍼싱의 맨발꽃 찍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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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맨발꽃 하나로도 웃음이.
그렇죠. 가면 향이랑이 바로 보여요. 거기서 이제 유명한 돌이 있어요.
야, 맨발로 이렇게 바닷가에서 노니까 좋아? 아, 맨발로 걸으니까 뭐가 좋아?
네?
맨발로 걸으니까 뭐가 좋아?
아, 그 느낌이에요.
느낌, 어떤 느낌?
아, 오돌토돌한 거?
우둘투둘한 느낌이 발바닥에.
부드러운 느낌.
아, 그 부드러운 느낌. 아, 그래. 엄마야, 이게?
네.
아, 엄마 안녕하세요.
해줘요.
맨발 걷기 하러 오셨어요?
이렇게 다요? 네? 이렇게 다? 네, 맞아요. 이렇게 다? 여섯 식구요? 박수!
<laughs>
애국자다, 애국자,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여섯 식구야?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우와.
아,
사장님 이상한.
그 애들이 왜 이렇게 한결같이 다 이쁘냐?
야, 성공했네! 딸 셋에 아들 하나! 우와.
딸 셋 아들 하나.
딱 보이잖아요. 딸 셋에 아들 하나네.
아, 6명 맨발 걷기로 나왔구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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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와, 진짜.
얘가 제일 큰 언니구나.
우와. 대단하시다, 대단하셔.
아, 그래요.
아, 예. 마음속으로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젊은 부부인데요. 딸이 셋이고 아들 하나, 6명이 지금 맨발 걷기 만성리 바닷가에서 맨발 걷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 요즘 같은 사회 분위기에서 정말로 대단한 애국자입니다. <laughs> 그래요. 맨발 걷기 나오니까 좋은 풍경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자고요?